김우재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삼성전자는 영국 스타트업 옥스퍼드 시맨틱 테크놀로지스를 인수하여 on-device 에이아이와 결합한 초개인화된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이 지식 그래프 기술을 확보를 했습니다. 이 옥스퍼드 시맨틱 테크놀로지스는 이천십칠 년 이 옥스퍼드 대학교 교수 삼 인이 창업한 회사로 데이터를 사람의 지식, 기억 방식과 유사하게 저장 및 처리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 지식 그래프는 정보를 연결하여 사용자의 이해를 높이고 정교하고 개인화된 에이아이 구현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옥스퍼드 시맨틱 테크놀로지스는 데이터 처리 최적화 및 고도의 추론이 가능한 지식 그래프 기술을 개발하여 상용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현재 이 유럽과 북미 지역의 다양한 분야의 회사들과 협력 중이며 이 삼성전자와의 협력을 통해 더욱 진보된 개인화 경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 삼성전자는 이천십팔 년부터 여러 프로젝트를 통해 옥스퍼드 시맨틱 테크놀로지스와 협업하여 기술력을 검증해왔고, 이번 인수를 통해서 개인화 지식 그래프 핵심 기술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이 기술은 사용자의 정보를 통합하여 더욱 개인화된 경험을 제공하며 on-device 에이아이와 결합해 개인정보 보호도 강화할 것이고, 향후 삼성전자의 모든 부문에 적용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삼성전자의 데이터 지식 분야 기술력을 한층 높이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삼성전자가 차세대 메모리 기술인 이 씨엑스엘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 대응에선 다소 늦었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이 씨엑스엘 분야에서는 선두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씨엑스엘 기술은 씨피유, 지피유, 스토리지 등 장치를 효율적으로 연결하여 빠른 연산 처리를 지원하는 차세대 인터페이스입니다. 이 삼성전자는 올 하반기를 기점으로 씨엑스엘 시장 공략을 본격화할 계획이고, 씨엑스엘 시장은 올해 하반기부터 개화하기 시작해서 이천이십팔 년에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에이아이 그거 거품 아니야 하는 그런 우려가 시장을 스쳐 지나갔지만 노파심에 불과했었죠. 이 에이아이 호황에 삼성전자의 반도체가 드디어 일 년 만에 적자의 늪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반도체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 삼성전자의 깜짝 발표가 있었죠. 바로 하이닉스는 아직 개발 중인 에이치비엠 십이 단 제품을 삼성전자가 올해 이 분기부터 양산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렇게 웅크리고 있던 삼성전자가 드디어 발톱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현재 무엇을 해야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바로 삼양주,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도주를 급등 전에 반드시 잡아봐야 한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비엠의 대표 수혜주로 꼽히는 한미반도체, 이 한미반도체는 올해 이월 초까지만 해도 주가가 육만 원대에 머물렀는데요. 이후 에스케이하이닉스 수혜의 장중 최고가 십오만 삼천이백 원까지 상승하면서 백오십오 퍼센트 상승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세웠었죠. 이렇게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같은 대장주가 상승을 하게 되면 그 밑에 있는 수혜주인 한미반도체는 대장주의 상승보다 다섯 배, 아니 열 배 가까운 상승을 하게 되는데요. 과거 에이치비엠 부분에서 삼성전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잘 따라가고 있느냐의 문제였다면 지금은 따라가는 정도가 아니고 거의 추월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향 반도체 주도주보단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도주, 이 삼성전자가 구만 원, 십만 원 이렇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를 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오르는 삼성전자향 에이치비엠 수혜주를 잡아서 수익을 봐야 한다 이겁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한미반도체처럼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종목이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섹터에서 반드시 나온다라는 건데요. 지금 보고 계신 이 내용들, 그리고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제가 이 종목을 방송으로 여러 번 벌써 올렸는데 올릴 때마다 영상이 잘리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에 올렸었는데 국가보조 사업과도 관련된 내용이어서 그런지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보내왔습니다. 이 종목을 직접적으로 또 올리게 되면 경고를 또 받게 돼요. 그러면 제 채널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오삼사 오사오삼, 오오삼사 오사오삼으로 잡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 영상을 보신 우리 시청자, 구독자님들이라 생각하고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그리고 주식명과 종목 관련 내용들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런 정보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더더욱 말씀드리는 겁니다. 열 주만 투자해봐라. 아니 그것도 아깝다 하시면 한 주만 투자해보셔라. 단기간 성장 보이고 나중에 기사 뜨고 하면 아 진짜였구나 하시면서 확신을 가지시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정보는 받으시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다가 확신이 서시면 그때 가서 많이 투자하시든 적게 투자하시든 마음대로 하시라는 거예요. 에이아이 반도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돈 벌 수 있는 기회 아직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상 김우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